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 목요일이고요. 6판 하면은 주는 이벤트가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6판 다 했고요. 이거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를 다 받고 5월 보상 부스트만 다 받으면 되죠. 보상 부스트. 나머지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일단 오늘 이벤트만 해야죠. 상자부터 한번 까볼까? 1월 레벨 1 따르릉, 레벨 2 따르릉, 레벨 3 따르릉. 수수료 이것까지 5월 5일 보상 꾸러미까지 다 주는구나. 금카페 BP 이건 아니고요. 이것만이고요. 이거 두 개네요. 야, 1번 BP만 1억 2,500, 1.25억. 그 다음에 선수패 이건 아니고요. 야, 이것도 네, 맞네. 아닌 줄 알았는데 맞네. 6번 업시즌 네덜란드 브라마 8.25, 0.852.
선수백을 다 더해서 한번 계산해볼게요. EBS 센터백 글리크 0.303 업시즌. 얘가 제일 많이 나왔는데? 야, 발베르데. 골키퍼 돈나룸마. 아닌데 나바스인데? 1억 2,500. 26번 베테랑 플레처 1300. 1 0.131. TT 네이마르. 마지막 금카팩 그래서 금카를 주나? 카르발. 싫어야? 아, 이번 여러분들 이거 실합니까? 에바야. 아, 에바야 진짜.
아, BP 1억도 준 건 맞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1억까지 포함해야 되겠습니다. BP 1억까지 추가해야 돼요. 그러면 7억. 아, 7억. 그 다음에 능모 한번 까보자. 능모. 별로 안 땡기네요. 보면은 5천만에 예, 여기서 어쨌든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2번 두 번째로 갈게요. 아, 개망했네. 4, 하나, 둘, 셋, 넷, 아씨. 됐어. 5억은 개뿔. 자자자. 아, 안 받고 왔죠? 자자. 이거가 바뀌었습니다. 뭐야, 왜 안 내려가? 잠시. 아, 깜짝이야. 안 내려와서 놀랬네요.
가봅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자들부터 한번 까볼게요. 1레벨. 바로 스킵 눌러. 몰라, 바로 스킵 눌러. 3레벨. 몰라, 바로 스킵 눌러. 이것도 몰라. 어차피 이건 다 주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능몸부터 한번 까봅시다. 능몸의 스루패스 뭐 나쁘진 않겠네. BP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2.15억, 2.15억. 그 다음에 여기서는 0.25. BP로만 지금 현재 이득 보고 있는데, 현재 여러분들 더하기 1, 3.4억 받았어요. BP만 3.4억을 받았고요. 다음 선수팩 가봅시다. 선수팩 이거부터죠. 갑시다. 에딘 제코 9,900만원. 잠깐만. 0.992 더하기 첼시 잉글랜드 LW 오도이 8,720만원.
BOE 세비야? 센터백? 차르? 아, 이번에 선수팩이 조금 안 나와주는 그런 게 있지 않았나. EBS 3번 뿌열. <gasps> 야, 뿌열 7억입니다. 예, 이가 7억. 아, 난리났다, 난리났다. 벌써 부캐는 그냥 싸비득 봤어요, 여러분들. 와, 네이마르가 아니라 메시, 메시 1억 3천. 그니까 벌써 1.3. 여러분들, 와, 선수팩만 10억 떴습니다. 아직 금카팩도 안 깠는데 말이지. 여기서 개망 나오는 거 아니야? 개망하는 거 아니냐? 아, 2700만원. 0.27. 10.692. 선수팩은 10.692억. 야, 이렇게 딱 개이득 받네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